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이 마지막 요한계시록 말씀을 듣게 하시고 증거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대로 온전히 순교하며 좁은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를 강력하게 주님의 장중의 손에 붙들림 당하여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시간 분초마다 붙잡아 주시옵시고 강력한 말씀이 선포되는 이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자들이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여서 오직 천국 복음으로 무장하여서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아버지 이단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신천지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저는 양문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병숙입니다. 제가 오늘 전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입니다. 우선 계시록 십육 장 전체 목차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이 절은 첫째 대접, 둘째 대접은 삼 절, 셋째 대접은 사 절에서 칠 절, 넷째 대접은 팔 절에서 구 절, 다섯째 대접은 십 절에서 십일 절, 여섯째 대접은 십이 절에서 십육 절, 일곱째 대접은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먼저 십육 장 일 절 첫째 대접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대접은 일, 이 절에 나오죠. 일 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또 내가 들으니 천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아멘. 해설은 이제 순교자의 수가 충만하게 채워진 다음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는데 그것은 일곱 천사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담은 일곱 대접을 이 세상에 쏟으라고 명령하시는 음성입니다. 어, 여기 도표를 보시면 순교자의 수가 충만히 채워주는 시작하는 때가 후 삼 년 반 중반기가 되죠. 여기 후 삼 년 반 순교자들의 수 충만히 채우기가 이게 어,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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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년 대환란에 전 삼 년 반이 있고 후 삼 년 반이 있고 여기 중간에 후 순교자들의 수가 충만해지는데 계시록 어, 육 장 십일 절, 십오 장 이 절에 나오죠. 순교자들의 수가 충만해진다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순교할 각오를 해야 돼요.
그리고 하늘에서 음성은 순교자의 수가 충만하게 채워지는 후 삼 년 반 후반기, 즉 일곱 대접재앙 직전에 나타났습니다. 일곱 대접재앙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만국을 미혹하게 하고 성도들을 박해와 박해한 죄 때문에 생기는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또한 계시록 육 장 십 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순교자들의 신원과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나타나는 재앙입니다. 계시록 육 장 십 절을 보시면 다 같이 시작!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신원하여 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나이까. 아니, 여기는 신원, 신원해 달라고 그죠? 그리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짐승의 우상에 절하지 않은 성도들이 일곱 대접재앙을 면제받는 것은 아닙니다. 도리어 일곱 대접, 대접재앙이 쏟아질 때에 마지막 연단을 받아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정결케 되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 절 말씀 시작! 첫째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악하고 독한 헌데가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나더라. 이 표를 받은 사람들 있잖아요. 몸에 뭐 표 받고 오래 살으라 그러죠? 악하고 독한 헌데가 나서 그도 바로 죽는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표 받고 오래 살으라고 표 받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 전체 해설은 첫째 대접이 땅 위에 쏟아질 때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에게 악성 피부병이 생겨서 큰 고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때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과 지옥에 들어갈 사람들이 확실히 구분될 것입니다. 지금도 구분이 되죠. 악한 사람 더욱 악하게 되고 선한 사람 더욱 선하게 되고. 그리고 첫째 나팔에서 넷째 나팔까지 거의 동시에 불어서 전 삼 년 반 환란의 초반기에 재앙을 일으켰던 것처럼 첫째 대접재앙부터 넷째 대접재앙까지 거의 같은 시간에 순서대로 땅과 바다, 물의 근원과 하늘에 쏟아지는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도표 보시면은 어, 여기 다 나오죠. 어, 여기 첫째, 둘째, 셋째 나팔이 동시로 어, 칠 년 환란이 시작되자마자 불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첫째 대접재앙부터 넷째 대접재앙까지도 거의 같은 시간에 순서대로 땅과 바다, 물의 근원과 하늘에 쏟아지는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일곱 대접재앙이 시작되기 전의 상황과 첫째 대접재앙이 나타나게 된 배경은 후 삼 년 반 환란이 시작될 때 예루살렘 성전에 적그리스도가 등장하여 자기가 만왕의 왕이라고 재림왕, 재림 메시아라고 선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곧이어 두 뿔 짐승 즉 거짓 선지자가 적그리스도의 충성스러운 앞잡이가 되어 일을 하게 될 것이며 온 세상은 적그리스도와 더 큰 거짓 선지자의 말을 적극적으로 따르면서 적그리스도가 참된 재림 메시아요 만왕의 왕이라고 잘못 알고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이 당시 모든 사람들은 전 삼 년 반 환란 동안의 엄청난 재앙들과 러시아와 동유럽과 아랍 세력이 멸망하는 삼 차 세계대전으로 말미암아 지칠 대로 지쳐 있는 상태입니다. 그때 큰 나라와 작은 나라, 부한 나라나 가난한 나라, 기독교 국가나 비기독교 국가 등 모두가 한결같이 무정부 상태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온갖 불법으로 충만하고 각국의 법도와 치안 질서는 대부분 파괴된 상황이 될 것입니다. 이 나라가 지금 돌아가는 거 보시면 알겠죠? 또한 모든 사람들의 마음은 한결같이 강력한 통치자나 절대적인 신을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게 될 것입니다. 나라가 엉망진창이니까 강력한 지도자가 나타나기를 원하는 거예요. 시민들이. 계속되는 흉년과 전쟁과 온역과 사망 등으로 말미암아 절망과 슬픔과 궁핍과 배고픔 등으로 큰 고생을 하였기 때문에 강력한 통치자이며 자칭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등장하는 적그리스도를 추종하기에 아주 적당한 조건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늘 깨어서 기도하며 분별의 영을 달라고 지금부터 기도해야 돼요. 저 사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잘 요한계시록을 다 읽어야 돼요. 큰 전쟁에서 승리한 재생 로마 제국의 통치자는 공산주의나 아랍의 회교 세력들이 멸망한 후이기 때문에 기독교 사상을 가지고 세계를 통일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때 붉은 용, 즉 마귀가 재생 로마 제국 통치자의 교만한 심령 속에 내주 합일되는 것입니다. 합일되지 않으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마귀가 합일되는 거예요. 그러자 재생 로마 제국 통치자는 스스로 만왕의 왕이며 재림 메시아라고 스스로 주장하면서 온 세상을 통일하여 자신이 통치하는 천년 지상 낙원을 세우겠다고 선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죽은 자도 살리고 그런 기적을 베풀어요. 그러면 그게 그 사람이 진짜인 줄 알고 크리스찬들이 많이 따라다닌대요.
괜히 여러분 정말 잘 믿어야 돼요. 따라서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은 기쁨과 감격과 흥분의 도가니 속에서 큰 기대를 가질 것입니다. 그리하여 온 세상을 통일하고 지배하기 쉬운 환경과 조건이 이루어질 것이며 미국과 캐나다 연방국에서 나오는 두뿔 짐승, 즉 큰 거짓 선지자는 적그리스도의 사상과 일치되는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으므로 쉽게 화합하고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고 약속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두뿔 짐승은 재생 로마 제국이 러시아 영토를 비롯한 동유럽과 아랍의 영토 또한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일부 지역까지 지배하는 세력이기 때문에 놀랍게 생각하면서 적그리스도의 주장에 적극적으로 호응하게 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아마겟돈 전쟁 때 재림 메시아께서 나타나 세상 군대를 멸망시키고 천년 왕국을 세울 것이라는 성경 말씀을 인용하면서 기독교를 대적하던 러시아와 동유럽과 아랍 국가들을 멸망하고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 정도가 죽은 전쟁, 즉 여섯째 나팔을 불 때 일어난 전쟁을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주장하며 자신이 틀림없이 재림 메시아요 만왕의 왕이라고 선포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 도표 보시면은 후 삼 년 반 환란이 시작될 때 어, 당시 사람, 모든 사람들은 전 삼 년 반 환란 동안의 첫째 나팔에서 넷째 나팔까지 인해 계속되는 흉년이 경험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나팔이 부러지잖아요. 계속되는 흉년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째 나팔로 인해 다섯 달 동안 온영을 경험했어요. 또한 여섯째 나팔로 인해 전 세계 삼분의 일이 죽는 전쟁을, 다섯째 나팔은 여기 있죠. 다섯째 나팔. 다섯째 나팔. 그리고 여기 여섯째 나팔이 또 있습니다. 다섯째 나팔, 여섯째. 그래서 어, 전 삼 년 반에 여섯째 나팔, 그리고 여기 중간에 여섯째 나팔이 부러지는 게 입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이에요. 따라서 큰 고생을 하였기 때문에 강력한 통치자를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게 될 것이고 적그리스도를 추종하기에 아주 적당한 조건이 될 것입니다. 결국 교만해진 재생 로마 제국 통치자의 영 속에 붉은 용이 내주 합일되어 적그리스도가 될 것입니다. 합일됐다는 거, 붉은 용이 합일되었어요. 우리가 이제 길 가다 미친 사람들 보잖아요. 약간 그 사람 마귀랑 합일되어서 미쳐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제정신이 아니잖아요. 이때도 마찬가지 붉은 용이 내주 합일되어서 적그리스도가 될 것이에요.
너무 멋져 보여서 사람들이 다 따라다닌다는 거예요. 적그리스도는 두뿔 짐승을 초청하여 성경을 인용하면서 여섯째 나팔 전쟁을 아마겟돈 전쟁이고 자신은 아마겟돈 심판하기 위해 지상 재림한 재림 메시아이며 천년 왕국을 개국할 것이라는 사상을 공급할 것입니다. 이때 어, 두뿔 짐, 그때 두뿔 짐승은 적그리스도가 러시아 연합 세력을 멸망시킨 것과 성경을 인용한 것을 보면서 적극적으로 협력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에 기록된 바와 같이 열뿔 짐승, 즉 적그리스도와 두뿔 짐승, 즉 큰 거짓 선지자가 합동함으로써 온 세상을 통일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이 형성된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을 정확히 깨달은 성도들은 자신을 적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것에 대하여 반대하고 거부하는 것을 알고 이러한 성도들을 설득하기 위해 노력이 서서히 진행될 것이에요. 진짜 크리스찬들은 이제 교회도 못 들어가는 거예요. 진짜 크리스찬. 그리고 적그리스도는 온 세상으로 하여금 자신을 경배하도록 하기 위한 앞잡이로 두뿔 짐승을 세울 것입니다. 그러자 적그리스도로부터 큰 권세를 받은 두뿔 짐승은 후 삼 년 반 환란이 초반기에 육백육십육 명의 짐승들을 만들어 분봉왕 권세와 거짓 선지자 직분을 주고 온 세상을 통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백육십육 명의 짐승들을 우리나라에 대해 예를 들어 두 명, 뭐 어디에 두 명, 뭐 이렇게 다 이렇게 큰 나라는 여러 명 보내겠죠? 그래가지고 보낸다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육백육십육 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오른손에 이마에 표를 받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두뿔 짐승은 반대하는 성도들을 설득하겠지만 계속 불순종하면서 적그리스도를 경배하지 않기 때문에 적그리스도의 우상을 모든 교회들과 온 세상의 방방곡곡에 세우게 될 것입니다. 사람을 보낸다는 거예요. 교회마다 보내고 한국에도 보내고 다 보낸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적그리스도의 표를 받으라고 강요할 것입니다. 물론 육백육십육 명의 짐승들은 적그리스도로부터 사상이나 분봉왕 권세를 받을 때 이미 이마에 짐승의 이름으로 표를 받은 자들입니다. 이마에 받았든지 손에 받았든지 받았겠죠. 이마에, 이마에 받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진행되는 과정에서 적그리스도의 앞잡이가 된 육백육십육 명의 거짓 선지자들은 점점 강포한 마음씨를 가지고 활동하면서 반대하는 모든 사람들을 잔인하고 무자비하게 박해할 것입니다.
그러다가 계시록 십오 장, 십삼 장 십오 절 말씀과 같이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누구든지 다 죽이리라 하는 큰 거짓 선지자의 명령이 선포될 것이며 후 삼 년 반 환란 중반기에는 엄청난 검거, 선풍이 불게 될 것입니다. 짐승의 표가 없으면 교회도 못 나오게 할 것이며 성경이나 찬송가도 적그리스도의 마음대로 바꾸게 될 것이며 성도들이 전에 사용하던 성경과 찬송가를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잡아다가 처형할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신경을 곤두세우면서 적그리스도에게 경배하지 않는 성도들을 색출하고 체포하며 고문할 것입니다. 이때 성도들은 큰 유혹과 극심한 박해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총과 도움을 받아 믿음이 강해진 성도들은 모든 시험을 감당하고 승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때 여러분 지금 뭐 화장하고 목걸이하고 멋을 부리다가 이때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럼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밤이나 낮이나 기도하면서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천국, 오직 말씀, 오직 기도, 이렇게 살아야 이때 넉넉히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생각할 때입니다. 드디어 극도로 포악해진 짐승들, 즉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은 악령의 지배를 강하게 받으면서 무자비한 피 흘림을 급속하게 진행시킬 것입니다. 그때 짐승들은 형통하기 때문에 좋아할 것이며 성도들은 은밀한 곳으로 피신하겠지만 거짓 선지자들은 어느 곳이든 수색을 하면서 성도들을 잡아들이기 분주할 것입니다. 지금 있잖아요. 아, 다 버리는 걸 해야 돼요. 버리는 거. 짐이 많으면 이때 산으로 도망을 못해요. 짐 이거 다 아까워서 어떻게 산으로 도망? 자꾸 제가 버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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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성도들이 세 명이면 바닥에 무릎 꿇고 있습니다. 여기요 오십 명 앉아있어요. 오십 명. 그러니까 다 버려야 되는 거 버려야 돼요. 저도 많이 버리려고 매일 한 가지씩 버리려고 애를 쓰는데 잘 안 되죠. 요새 우리 큰딸은 미니모라고 해요. 네, 매일 버리는 거예요. 버리는 거. 이 좋아하는 옷을 자꾸 버려야 돼요. 자기가 좋아하는 걸 자꾸 버려야 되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박해를 받는 때이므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검거되고 투옥되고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야 후 삼 년 반 환란이 중반기가 지나가고 후반기가 시작될 때쯤 많은 성도들이 감옥에 잡혀 들어가 죽는 날만 기다리는 상황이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대로 순교자의 수가 충만하게 채워지면 첫째 대접재앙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 도표를 보시면 독불짐승은 후 삼 년 반의 초반기에 육백육십 짐승들을 만들어 분봉한 것을 가진 거짓 선지자 직분을 주고 온 세상을 통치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 후 삼 년 반 환란이죠. 여기 후 삼 년 반 여기가 어, 대환란인데 여기가 우리가 교회 시대에 지금 살고 있어요. 요쯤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대환란이 시작되면 여기 전 삼 년 반이 끝나고 후 삼 년 반 요때에 요렇게 다 일어난다는 거예요. 제가 하는 곳이 바로 여기예요. 반대하는 성도들을 설득하겠지만 계속 불순종하면서 적그리스도를 경배하지 않기 때문에 적그리스도의 우상을 모든 교회와 온 세상의 방방곡곡에 세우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멋있고 잘생긴 사람들, 제가 볼 때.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적그리스도의 표를 받으라고 강요할 것이에요. 또한 후 삼 년 반 환란 중반기에는 엄청난 검거, 선풍이 불게 될 것입니다. 네. 여기 순교자들의 수가 충만해지죠. 여기 순교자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요. 어, 그래서 저는 요즘 무슨 기도를 하냐면 제가 순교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요. 저는 이기질 못해요. 맨날 마귀와 싸워서 지거든요. 이긴 자가 돼야 이겨서 휴거 될 텐데, 아까도 조금 전에 다 버려야지 지금 크리스마스 때 거 여지껏 있어요. 그래서 제가 소리 질렀잖아요. 이게 진 거예요. 진 거. 그런데 어, 이긴 자가 계속 돼야 휴거 되는데 이기지 못해요. 마귀와 싸워서 늘 지잖아요. 우리가 혈기 부리고 예쁜 옷 입으려고 그러고 맛있는 거 먹으려는 거 그게 다 진, 마귀와 싸워서 지는 거라고요. 그래서 휴거를 되지 못하니까 순교하게 해달라고 저는 맨날 엎드리면 주님 제가 순교되게 해주세요. 순교도 쉬운 게 아니죠. 네, 그러니까 영적으로 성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박해를 받을 때이므로 일곱 대접재앙 직전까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검거되고 투옥되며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이 절에 기록한 바와 같이 택하신 성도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천년왕국의 육체로 들어갈 성도들을 예비하시기 위하여 그날을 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모든 성도들이 감옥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그 날을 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없다면 마귀의 지배를 받는 적그리스도의 앞잡이들은 모든 성도들을 죽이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할 것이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이 너무 좋죠. 우리가 감옥에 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감해 주시고 그 날을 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신뢰를 하나 들어보겠어요. 일제 마렵 신사참배를 강요받던 성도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순교당할 각오를 가지고 감옥에 갇혔어요. 이 감옥에 간 사람들이 믿음이 좋은 사람들입니다. 그때에 일본 총독부에서 신사참배를 거부하는 옥중 성도들을 팔월 십팔일에 한꺼번에 사형시키고 결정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 일본 천황으로 하여금 팔월 십오일 항복하게 하셨어요. 며칠을 가? 삼 일. 네. 그리고 사형이 당했나요? 안 당했어요. 따라서 감옥에 있던 모든 성도들은 석방되는 큰 기쁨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옥중 성도들이 모두 죽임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아슬아슬한 순간에 삼 일을 감해 주심으로써 택하신 자들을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하신 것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천구백, 천구백사십오 년에 팔월 십팔일에 이렇게 팔월 십팔일에 사형을 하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때 팔월 십오일에 삼 일을 감해 주셨어요. 삼 일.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삼 일을 이렇게 항복하게 하셨어요. 삼월, 팔월 십오일에 항복하게 하셨고 팔월 십팔일에 사형시키려고 했는데 어, 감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또 그런 생길 때 하나님께서 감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에게 박해를 받으며 감옥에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성도들에게 그날 하나님의 섭리는 첫째 대접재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첫째 대접재앙으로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은 악성 피부병이 생겨서, 악성 피부병이 어디 나겠어? 온몸에 난다니까. 온몸에. 그래서 그냥 살아있는 게 아니라 그들도 죽어요. 피부병이 나 죽는다고요. 근데 왜 표를 받는지 모르겠어요. 피부병이 온몸에 나서 큰 고통을 당하게 되어 활동할 수 없게 될 것이며 때문에 감옥에 갇혀있던 성도들은 극적으로 해방될 것입니다. 그래서 표를 받아야 되겠어요? 감옥에 가야 되겠어요? <laughs> 감옥에 가야 되겠죠? 표 받은 사람들은 온몸에 악창과 종기가 나서 죽는다 그랬어요. 근데 감옥에 간 사람은 악창과 종기가 안 났어요. 깨끗해요. 영적으로도 깨끗해요. 육적으로도 깨끗해. 또한 하나님이 그날을 감해 주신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 저는 이단교주가 아닙니다.
성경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성경에 하나님께서 강해 주신다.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육육육 표를 받지 않고 감옥에 갈 각오를 하셔야 돼요. 그때 감옥에서 나온 성도들은 적그리스도의 무리들이 지배하는 도시를 떠나서 멀리 떨어진 농촌이나 어촌이나 산골짜기 같은 곳으로 피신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죠. 그날에 거룩한 곳에 가증한 것이 선 것을 보거든 너희는 어디로 피신 산으로 도망. 여기 물건이 많으면 산으로. 아유 그거 아까워. 아유 그거 붙잡고 있느라고 호박고 집에 있어요. 집에, 집에 있어요. 다 버리면 왜 버려요? 버려. 버려야 돼요. 그래야지 그날에 산으로 도망갈 수 있어요. 이 절 말씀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 대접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복음성가 주장을 하시겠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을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괴로울 때 주님을 바라보라. 괴로울 때 주님을 바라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엄한 세상 풍파에 지친 자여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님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품에 안아주시리. 힘이 없고 마음이 약해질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 힘주시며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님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품에 안아주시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 말씀을 듣고 우리가 순종하여서 정말 이민유표를 받지 않고 감옥에 가더라도 아버지 마귀한테 끌려서 감옥에 가더라도 우리가 순교를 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의 정조를 지켜서 천국에 끝까지 살아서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강력하게 잡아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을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